제가 이제 오늘 마무리를 좀 해야 되는데요. 아까 보니까 40, 한 3명 정도까지 들어오셨다가 지금 이제 점심시간에서 많이 나가신 것 같은데요. 제가 이제 자료 준비한 거 좀 간단하게 좀 발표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저희 그 디스커버리 연구소에서 이제 컨퍼런스를 계속 매년 하거든요. 그래서 올해 초에 이제 달라스 컨퍼런스를 이제 그 코로나 지나고 온라인과 이제 오프라인 병행하면서 좀 했던 것들인데요. 좋은 발표들이 많이 있습니다. 그래서 온라인도 같이 하기 때문에 그 뭐 한 예로 이제 9월 달 보면은 이제 그 펜실바니아에서도 뭐 이렇게 심포지움을 좀 합니다. 그래서 학회를. 그래서 좋은 발표자들, 지적설계 관련된 발표자들, 또 꼭 지적설계는 아니더라도 좀 관련 있는 분들 이렇게 발표자들 잘 모셔서 하는 거라서 다 이제 보니까 온라인도 같이 병행해서 하더라고요. 그래서 뭐 한국에 있는 분들을 또 관심 있으면 좀 들으면 좋지 않을까. 그래서 디스커버리 연구소 쪽 보면은 이렇게 이제 세미나 이벤트 공지들이 있으니까 좀 하면 좋겠다는 생각을 좀 가져서 간단하게 좀 말씀을 드립니다. 그리고 뭐 최근에 이제 여러 가지 뭐 다양한 뭐 이슈들이 되는데 예전처럼 큰 뭐 미국에서 이슈는 지적설계가 되지 않는 것 같고요. 스티븐 마이어 박사가 이제 그 디스커버리 연구소 이제 디렉터로서 계속 토론 같은 걸 제일 활발히 하는데 최근에 여기 보면은 제임스 투어 교수님하고 4개의 이제 그 토론을 한 내용이 있어요. 그래서 왜 이게 4개나 했나 해가지고 좀 제가 추적을 해봤더니 그 제임스 투어 교수가 그 2019년에 이제 아까 말한 달라스 컨퍼런스에서 발표를 한번 하셨더라고요. 그래서 발표를 한번 하셨는데 되게 세게 그 진화론의 이제 최초 생명체나 진화론의 그 어떤 초기 방향이 지금 메인스트림에서 너무 잘못돼 있다라고 되게 강력 주장을 하셨어요. 재미있게 발표도 하시고. 그래가지고 그런 얘기들을 하신 이후로 이분이 갑자기 이제 연구를 많이 하시는 분인데 화학자고 그다음에 뭐 저기 그 요즘 뭐 그 뭐 여러 가지 좋은 연구들을 많이 하시는 좀 이렇게 응용 과학자신데, 예? 이 그 지적 설계론자로서 낙인 찍혀가지고 이분이 이제 그 뭐 성명서를 발표합니다. 그래서 자기 홈페이지에도 이런 얘기를 해서 나는 지적 설계론자가 아니다. 어? 지적 설계론자를 이게 지지하는 사람은 아니고, 근데 이제 진화론 자체도 내가 보기에 이제 문제점이 있고 하기 때문에 이제 이런 걸 지적한 거다라고 해가지고 이제 발을 좀 뺍니다. 그래서 이 네 가지의 이제 그 뭐 이게 토론회를 스티븐 마이어 박사랑 한 걸 좀 약간 들어보니까 이제 이분이 이제 진화론을 이제 좀 이렇게 신다윈주의가 모든 것을 다 할 수 있다라는 거에 대해서 이제 뭐 틀린 점들도 얘기하지만 지적설계론이 아직은 이거를 뭐 대체할 만한 뭐 그런 거는 부족한 점이 있다, 뭐 그런 식으로 이제 얘기하는 거거든요. 그래서 이런 분들이 또 뭐 물론 지적설계론을 강력히 지지하는 사람은 아니더라도 뭐 제 과학자로서 본인이 봤을 때 신다윈주의의 어떤 문제점들도 얘기를 하고 하는 분들이 많이 있는 것들이 참 좋은 것 같습니다. 그리고 제가 이제 여기 2018년 요 강의 여기 주소를 넣었는데요. 한국어로도 잘 자막을 입혀놨더라고요. 디스커버리 연구소에서. 그래서 요거는 제임스 투어 교수가 2019년에 했던 요거는 한번 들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한번 찾으시면 제임스 투어 The Mystery of the Origin of Life는 이분이 이제 중간자의 입장에서 그 신다윈주의랑 생명체에 대해서 어떤 관점을 가지고 있느냐. 그리고 홈페이지도 보시면은 좀 지적 설계를 뭐 지지하는 분이든 관심 있는 분이든 좀 도움이 많이 될 것 같아서 제가 여기다 넣습니다. 그리고 이제 신간 뭐 한 두 권만 하는데요. 이제 최재천 교수님이 은퇴하시고 뭐 요즘 유튜브도 활발히 하시고, 근데 최근에 이제 2월 달에 책을 쓰셨더라고요. 그래서 본인도 이제 뭐 아주 하버드 대가한테 뭐 물론 박사학위를 받고 그 이후로도 다양한 활동도 많이 하시고 워낙 뭐 이쪽에 그 조예가 깊으신 분인데 뭐 이 다윈의 어떤 최근에 신다윈주의의 어떤 그 핵심 멤버들을 다 인터뷰를 하셔서 이거를 정리해서 책을 쓰셨더라고요. 그래서 아, 이분도 참 대단한 분이시다라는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한국에 이런 분이 있다는 것도 좀 귀하다고 생각을 합니다. 하는데 이분의 어떤 좀 문구들이나 책을 쓰면서 이제 좀 아쉬운 점들이 있는 거죠. 뭐 이렇게 이제 타이틀만 봐도 20세기 바꾼 사상가 중 점점 설득력이 강해지는 건 다윈뿐이다. 뭐 내지는 뭐 BTS만 아미가 다윈도 아미가 있다. 이제 본인의 어떤 입장을 뭐 강력 주장하면서 이제 뭐 기자들 이런 걸 뽑았겠지만 이게 이제 아까 좀 전에 얘기한 이제 이런 거죠. 제임스 투어 같은 교수도 본인이 뭐 지적설계론자는 아니더라도 뭐 잘 본인이 바라보고 연구하고 논문을 뭐 이렇게 살펴봤을 때 신다윈주의가 모든 것을 다 할 수 있다라는 거에는 뭐 부족한 점도 있고 이거는 좀 뭔가 문제를 제기해야 된다는 생각을 가지고 있는 사람이 있는 반면에 최재천 교수가 더 강화하는 그런 책을 쓰고 이야기를 하는 것들은 좀 아쉽지 않는가 하는 생각을 좀 개인적으로 가지고 있습니다. 그러나 뭐 최재천 교수만한 뭐 이렇게 이런 주류에서 이렇게 하시는 분은 또 없어서 뭐 제가 이렇게 뭐 이분을 막 뭐라고 할 만한 위치에 있는 사람은 아니겠지만 좀 아쉬운 점은 있습니다. 그리고 올해 1월 달에 케네스 밀러 교수의 책이 국내 번역이 됐더라고요. 그래서 인간의 본능인데 이제 이분이 이제 그 유신진화론자고 지적 설계를 반대하는 쪽에 뭐 도버 카운티에 이제 전문가로 뭐 출연을 해서 지적 설계론과 이제 논쟁도 하고 뭐 지적 설계론자 스티브 마이어와도 논쟁하고 마이클 비아와도 논쟁하고 이제 대척에 서는 생명 그 과학자인데요. 예, 책이 번역이 됐습니다. 그래서 이분이 이제 그런 자신의 어떤 논리들을 여기에 좀 유신진화론적인 입장들을 쓰고 있고 뭐 이런 것들이 뭐 책이 번역되고 많은 사람들이 알려지는 건 좋은 건데 이제 그런 이제 그 유신진화 입장에 쓰는 분이라서 그래서 뭐 좀 말씀을 좀 드렸습니다. 그리고 저희가 이제 오늘 심포지움도 이제 저희가 녹화를 해서 이제 계속 올리려고 그러고요. 전에 이제 그냥 일단 자료만 올리는 사이트로 만들다가 이걸 좀 강화할 생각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몇 개 이제 뭐 그런 이제 심포지움 2의 내용들도 이제 올릴 생각을 좀 가지고 있고요. 그래서 이게 이제 그 우리 지적 설계론이나 신다윈주의에 대한 어떤 학술적인 비판을 하는 그 어떤 저변을 확대하는 어떤 모임이 되면 좋겠다. 이거를 이제 유튜브로 많은 사람들한테 좀 알리고 하면, 그리고 이런 이제 데이터들 계속적으로 올리면 이제 많은 분들도 이게 아, 이 지적설계 학술적으로 계속 연구를 하고 있고, 또 다양한 그 어떤 연구자들이 여기에 참여하고 있구나를 보이는 것만 그 자체도 되게 중요하다고 생각을 좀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뭐 여기 그 또 이재신 교수님도 이제 퇴임하셔서 이렇게 유튜브로 지적설계 내용들 강의들도 시리즈도 올리고 뭐 여러 가지 이제 관련된 자료들을 좀 올리고 있는 그 있으시니까 한번 참된 지식을 찾아서 한번 그 저기 하셔가지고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저희 사이트도 그렇고 이재신 교수 사이트도 구독을 좀 해주시면 좋겠습니다. 다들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달라고 다 얘기하는데 제가 이 얘기를 하네요. 예. 아, 그렇고 저희가 이제 마지막 슬라이드 두 장인데 지적설계 연구회 창립이 2004년입니다. 8월달. 그래서 <laughs> 내년이 20주년이 됩니다. 여기 지금 20년 전의 사진인데 여기 저 황창일 박사님 밑에 이렇게 있죠. 예, 이렇게.
황창일 박사님이 있습니다. 젊은 박사님들 이렇게 다 있는데 저도 있고, 저도 20년 전이니까 되게 젊네요. 예. 그리고 이게 저기 10년 전에 이제 저희가 마이클 비 초빙해가지고 한 행사인데요. 그때 사진입니다. 그래서 근데 내년에 하여간 뭔가는 해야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운영위원들과 좀 상의를 해서 좀 뭐 해외 초빙자를 초빙하다 아니면 온라인이라도 좀 연결해서 좀 발표라도 부탁드리는 행사를 좀 해야 되지 않을까 하는 건데, 여기 계신 분들이 혹시 좋은 의견들이 있으시면 내주시면, 그리고 아까 이제 지적설계 연구회 유튜브에도 좀 올릴 만한 내용들이 있으시면 얘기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